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내 집의 모든 것을 여러분께 강의 드릴 홍성관이라고 합니다. 내 집의 모든 것은 그 과목명에서 여러분이 쉽게 느끼실 수 있듯이 내 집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루게 됩니다. 내 집이라는 것이 한국 사람에겐 조금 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home sweet home, 음, 보금자리로서의 집이 가장 중요한 가치를 갖죠. 그 이외에도 다른 의미 여러 가지를 가질 수 있는데요. 여러분이 주택을 지으실 계획이라면 어떤 땅에 어떤 식으로 건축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하고 인테리어를 할지 그 내용을 당연히 포함하고 있고요. 또 아파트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어느 곳에 어느 평형의 아파트를 사는 것이 유리한지, 또 향후에 자산 가치 상승 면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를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부동산 시장, 투자, 금융, 세무에 관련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내 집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는 것을 어, 주요 핵심 그 사항으로 하고 있습니다. 또 연금 혹은 뭐 보험의 의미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이 집값이 나중에 오르게 되면 노후에는 뭐 집을 줄여가면서 그 차익을 가지고 노후 자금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또 이제 자녀분의 혼사가 있을 경우에 그 혼수 자금 같은 경우를 이런 차익으로 좀 어느 정도 충당을 하실 수도 있죠. 이렇게 다양한 의미로서의 집에 대해서 어, 이 시간에 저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